빨리 가자.
최근에 일 등 했다고요? 와, 진짜 대단하다. 최근에 일 등 했대. 와, 와, 와.
누가요? 누가요?
있어요.
누가요? 누가요?
방송 안 보면 뭐라 하지 마시고요. 방송에 있으니까.
와, 진짜.
알아서.
네 스킨 머리카락을 이미 하수구에 갔어.
<laughs>
아니야. 내 스킨 머리카락은 곧 다시 자라날 거라고.
아이, 그거 뭔데?
뭐? 바보야, 모공 속이 아니라 하수구에 있지. 네 머리카락은 이미 다 빠졌어.
아이, 근데 이게 그거예요. 성대모사다가 잘 되기보다 제이님 목소리가 기철이랑 어울려. <laughs> 게임 나가, 게, 게임 나갔으면 신고를 하려고 했었는데.
아, 그냥, 아, 게임 나갔. 아, 수라님한테 이거 부탁해야지.
일로와.
난 수라님한테 이거 줘버릴 거야.
아, 잠깐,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아!
오, 배달차다. 음, 맛있다.
저 사람 뭐해?
바보들인가? 이거 주먹으로 걸으면 되네. 우와, 배달차다.
컷!
이건 내가 맛있게 먹게, 얘들아.
나이스, 잡았어.
응, 왼팔 잘 있어.
넌 일로와. 넌 그냥.
래프 차이.
와, 램프가 나갔네?
아, 래프 차이.
야, 도범이 안 나가고 램프가 나갔어? 할게요. 컷! 잡았어.
한 명 더 컷.
컷! 컷! 다 잡았어. 삼, 트리플 킬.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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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고맙다.
잡았고. 뒤에 한 명 더 있어요. 얘까지 딱 마무리 깔끔하게 하고 갑니다.
얼커리 걸렸구나. 에, 글라스. 아, 래프 차이,
깔끔하게! 와. 램프님 빵키라고 튕겨서 나갔음. <laughs>
아, 래프 차이, 래프 차이.
아, 램프 짜이. 아, 램프 짜이.
그게 난리 삐트, 삐트 파트로 하고 있어서 그래요. 봐봐요.
어쩔 티비, 그럼 나도 난다!
삐트 난리, 날렸잖아요.
어, 잠깐만요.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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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너 메달차 처음 보지? 어서와, 메달차는 처음이지. 뭐야, 왜 안 쏴? 왜 안 쏴? 잠시만요.
이미 내렸는데요?
아니. 아이고.
저거, 저거 차, 차 체력 별로 안 남았어요.
안 맞아. 컷! 터, 터뜨렸어, 터뜨렸어. 한번 올라가고. 제이님 시간 좀 끌어주세요. 롬버맨 부활! Let's go. 어, 잠깐만, 내 에임.
제 마지막이에요.
오케이, let's go.
내가 차 좋다.
어, 아닌데? 야, 마지막 아니야.
네. 아, 저기, 아, 저기 메달차 타고 있는 놈 있어요.
오케이. 됐어. 나이스. 어머나!
아, 딸피, 딸피, 딸피. 겁나 딸피.
나이스!
나이스.
야, 야, 이걸 이겨? <laughs> 이걸 이겨?
오, 먹어, 먹어, 먹어. 오케이, 삼 메달 이러면.
겜, 겜용님까지 이 팀 망했다 이렇게 하는데.
오케이. 삼 메달.
이걸 사네. 아유, 나이스입니다.
야!
이야!
네. 난 게임 끝나고 커뮤니티.
커뮤니티 올린다는 것 자체가 그 광고랑 연관성이 그 조금 있기 때문에.
그렇게 광고를 먹은 초록머리가 있어요. 조심하세요.
맞아요.
초록머리가 누구지?
아, 아 있어요.
아, 설마 솔리를 말하는 건가?
솔방, 솔방울, 솔방울 하나 있어요.
<laughs>
솔방울, 솔방울 하나 있어.
상추 있어요, 상추.
아, 이름은 일단, 탐정이죠. 내 이름은 조한.
내 이름은, 내 이름은 족간이라고요?
당했죠.
너 봤냐, 제이야? 제이야, 너도 그거 봤구나.
아니.
짱구.
아카토일에서 인성, 인성 문제라는 단어 하나로 통일시켜버린 내가 널 레전드긴 한데.
어, 누구세요? 컷!
인생이 싫어.
찍어주세요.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
대왕색 팽이!
우리는 우리만의 여행을 떠나자, 이해나.
쏴! 아싸, 이야!
우리 둘이 단둘이, 단둘이 여행
고통사고! <laughs>
계속하고 귀여워.
오!
카미나리노 고큐! 이치노 카타!
야, 여기 사람 있잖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헤키레키 센! 유게! 아, 누구세요?
누구세요?
제이야, 너 거기 가면 안 돼.
가.
진정하게.
에, 키레키 센! 아, 이거란 말이야. 잠깐, 억까잖아, 이거는.
네, 기레키 쌤이 안 통하는데?
아, 잠깐, 잠깐. 아, 잠깐.
없다도 지금.
안녕은 영원한
아니.
안녕.
헤어짐은 아니겠지.
삼십일, 삼십육, 삼십오, 삼십사. 이제 갔어, 이제.
궁금해. 야, 이 싸가지 없는 놈아.
아니, 우리도, 우리도 그랬어. 우리, 우리 둘이 싸우고 있을 때 어딘가에 혼자 가 있었어. 그건 어때?
또 온다.
아, 온다.
아, 지금 사람 또 오거든요?
야! 야, 매달 왔다! 도망쳐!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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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아! 미쳐! 겁나 지리는 무빙? 지리, 지리, 지리는 무빙?
아항.
지리는 무빙?
에이, 설경이야, 설경. 설경.
이거 메달 내가 먹을까? <laughs> 어, 어, 어.
맞아.
아니야!
<laughs> 아니, 근데, 아, 나 지금 템이 이 상태인데 어떻게 이겨요? 메달 하나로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서 나와, 여기서 나와. 영혼, 영혼.
불교타는 안 주인했다는 그의 의지.
진짜 쉽지 않아. 진짜 끝까지 안 못하는.
지킴이야!
카!
오!
안 돼.
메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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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달.
아! 기공기 총! 아, 내 건데, 아니! 아, 이 정도면 괜찮아.
어, 야, 야,
야, 근데 끼마 상식적으로
이 정도면 만족해.
야, 인성도 아니야?
싫어하는 영혼이한테 실화 하나쯤은
야, 인성도 아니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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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달, 메달.
하나 주자.
여기 먹어, 먹어, 먹으라고.
이 정도, 이 정도면 만족해! Let's go! 어떻게 하죠?
우리 얘 굴려갖고 뒤지는 무빙인 것 같은데요.
오.
영호님, 영호님, 그냥 평화롭게 게임하는 시.
잡았고.
와.
영호님 때리러 가자.
한 번 더 올라가, 여기서. 그렇지. 아, 잠깐, 야, 이거 뭐야, 왜.
삼 메달, 삼 메달, 삼 메달.
내 몸으로,
영호님 삼 메달. 영호님 삼 메달. 영호님 삼
내 몸으로.
아, 시끄러워.
메달, 삼 메달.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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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영호님 삼 메달.
영혼.
아, 아,
오지. 그래야지 유튜브 강이 나올 수 있잖아.
그래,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야, 잠깐만요. 어, 잠깐, 잠깐만요. 나 좀 왜 이러니.
영호씨 이길 수 있어.
아이,
와봐.
영호씨 이길 수 있어.
저거 되나?
주먹, 주먹, 주먹. 뛰면 내려 뛰어.
잠깐만요.
아니야, 이길 수 있어.
이마다!
야, 이길 수 있겠다, 이거.
캐논.
어?
이지.
자기장 가있다, 내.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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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넌 반장.
삼 메달 쓰지도 않는데 뭘 먹어. 하지만 이겼죠?
뭐하냐, 저 바보냐, 저거.
저 메달 먹었다고 비난하려다가 아무것도 못했죠?
음.
캐리했죠? 말 그대로 캐리했죠? 난 가시죠. 이로써 이 영상도 겜용님이 원하던 걸 넣을 수 있지요. 하지만 안 넣을 거지요.
애초에 넣어달라고 한 적도 없는데요?
지. 아니, 그거 말아요. 솔리 뭐 어쩌고 저쩌고.